셀트리온은 인천광역시 연수구에 위치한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체입니다. 셀트리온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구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사 점 공이 퍼센트 상승한 십팔만 삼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이, 삼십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이십사만 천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오일 십삼만 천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오백구십팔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구일 십팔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셀트리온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십사, 오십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삼십팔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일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삼십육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팔일 가장 많은 십칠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 가장 많은 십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십 점 사팔 퍼센트에서 약 이십삼 점 오칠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약 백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사일 약 십구 점 사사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조 원이며
이천십오 년 육천삼십사억 대비 약 이백팔십일 점 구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칠천삼백삼십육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이천오백팔십구억 대비 약 백팔십삼 점 삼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삼십일 점 팔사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육천구십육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천오백팔십이억 대비 약 이백팔십오 점 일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이십육 점 사육 퍼센트입니다. 셀트리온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사십사 점 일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육십 점 영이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육 점 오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오 점 이오 배에 비해 약 십사 점 삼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구 점 삼 퍼센트, 알오이는 십삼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.
셀트리온의 시가총액은 사십조 오백오십칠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팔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이조 삼천사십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구십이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칠십팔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.
영업이익은 칠천삼백삼십육억 팔천사백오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육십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육십삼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순이익은 육천구십육억 팔천백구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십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오십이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셀트리온에 대해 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유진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이십오만 원을 제시하였고 에스케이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이십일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이십삼만 삼천오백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이십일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십삼만 육천 원에서 십팔만 삼천오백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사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셀트리온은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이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칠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사일까지 하락 추세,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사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팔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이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